자, 이번 연세대학교 이천이십일 년도 모의문제 해설은 가장 주안점을 둬야 할 부분들은 이 문제의 기본적인 범위들이 달라졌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어느 부분 정도까지 모의 문제를 통해서 분석을 하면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냐, 이런 것 하나 하고요. 두 번째는 그 이 문제 유형에 해당하는 그런 내용들이 연결될 수 있을 것이고 그에 대한 해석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어, 똑같은 문제가 나오진 않지만 그 연세대학교의 기본 지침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숙지해 보시면요. 아, 우리가 수학적으로 어떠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과제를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, 이런 부분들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에, 첫 번째로는 제시문에 대한 이해가 중요하고요. 두 번째로는 그렇게 했을 때 여기서 논리적 구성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고요. 그래서 세 번째로는 그렇게 해서 문제를 푸는 과정, 문제 풀이를 논리적으로, 어, 그리고 수학적으로 해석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가 어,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논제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 논제가 어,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어서 흘러갈 수 있는지를 한번 같이 해석해 보시고요. 왜냐하면 똑같은 문제가 나오지는 않기 때문이죠. 하지만 그랬을 때 이 문제를 구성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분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단, 전제는 뭐냐면요. 이 문제를 그냥 듣고만 있으시면 안 되고요. 우선 첫 번째로 이 문제를 단순하게 출력을 해서 해설 듣기 전에 아무것도 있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최소한 이십 분을 들여서 어, 풀어보셔야 된다는 얘기죠. 풀어보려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. 이랬을 때 여러분이 어디까지 쓰는지, 어디까지 내가 답안을 쓸 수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대단히 여러분들의 약점이 무엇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합격 답안을 쓸 수 있을지를 찾아내는데 여러분들이 대단히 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일 번은 산술기하 평균의 기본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것입니다. 이 산술기하 평균에 관련된 문제들은 여기에는 이분의 a 플러스 b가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이나 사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가 네제곱근 에이비씨디보다 언제나 크거나 같다는 것을 일반화하여 증명하라는 이런 문제는 아닙니다. 아, 여기에서는 엄연하게 어, 이 제시문 자체를 이용해서 아래에 있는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입니다. 우리는 이, 이 문제를 해설하면서 첫 번째로는 산술기하평균을 증명하는 문제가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한번 설명할 것이며, 에, 그에 따라서 이제 두 번째로는 실제 제시문에 주어져 있는 내용을 이용하여 문제를 풀 때 그것을 굳이 증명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문제를 풀기 위한 기본적인 힌트나 방법을 찾아나가는 그런 훈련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문제의 구성을 그런 방법으로 설명을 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를 이제 보면은 문제가 다음처럼 나와 있습니다. 세 양의 실수 에이비씨가 A, 이비, 사씨는 사다, 이비 플러스 C는 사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등호가 성립할 때 에이비씨 값을 갖고 부등식이 성립함을 설명하시오 이랬습니다. 그러면 우선은 첫 번째 A 플러스 이비 플러스 C가 사라는 조건을 이용해서, 물론 양수라고 했으니까 A는 영보다 크죠. 근데 A는 사니까요. 사 빼기 이비 플러스 C를 이렇게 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등호는 빠지고요. 당연히 사보다 작겠죠. 그리고 영보다 B도 큰데요. 이 B는 사실은 이분의 사 마이너스 A 플러스 C를 뺀 거죠. 그럼 여기도 계산을 해주면요. 얘가 양수니까 얘는 이보다 크다. 이보다 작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또 C도 마찬가지죠. 아까 A 한 것처럼 사보다 작다. 이 조건을 일단 먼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일단은 우리는 이 상황에서는 뭐를 볼 수 있냐면 A, 그러니까 사 마이너스 A가 있다, 있다 이거야. 그리고 사 마이너스 B도 있어요. 그리고 사 마이너스 B도 또 한 번 있어. 그리고 사 마이너스 이렇게 한번 얘네들을 생각해 보자. 그러면 여기, 여기에서 양수, 양수, 양수 조건을 만들어진 거니까 얘네들은 어떻게 돼요? 일단은 이 값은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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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그래서 십육 마이너스, 어? 너 누구냐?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A 플러스 이비 플러스 C를 뺀 것과 똑같죠. 그래서 이 값은 얼마냐? 십이가 돼요. 그런데 이 십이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이 식에서 사분의 산술기하 평균을 생각을 해주면요. 이게 사분의 일로 잡아주면 제시문을 이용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여기는 당연히 사분의 사분의 는 이렇게 돼서 이것이 뭐다? 아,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 요 값이 아하, 네 제곱근의 네 제곱근입니다. 사 마이너스 A, 사 마이너스 B의 제곱, 사 마이너스 C가 되겠습니다. 이 부등식이 하나 성립하겠고요. 그런데 이제 두 번째로는 여기서 원하는 거는 지금 질문이에요. 사 마이너스 A분의 일하고 사 마이너스 B분의 일하고 하나 더 있네. 사 마이너스 B분의 일이고 그리고 사 마이너스 C분의 일이죠. 그것은 어떻게 됐어요? 아, 여기에 사분의 일을 또 써주고요. 우리가 배운 대로 제시문에 있는 대로 써먹어야죠. 네 제곱근에 사 마이너스 A에다가 사 마이너스 B의 제곱에다가 사 마이너스 C분의 일 이렇게 네 제곱근 속에 얘가 들어가 있죠. 어, 이렇게 딱 보니까 이 식이 어? 얘하고요. 얘가 어, 서로 역수관계네. 그렇게 되니까 어, 이 문제를 풀기 쉽다 이거죠. 그래서 이 식은 일 번의 식과 이 번의 두 개의 부등식을 다 양변으로 각각 곱하면 이 식에서는 사분의 십이, 사분의 십이죠. 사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사니까 이 식이 돼서 이쪽으로 사분의 였으니까요. 그렇죠? 맞죠? 사분의 십 맞습니다. 그래서 이 식은 결국은 뭐가 되냐면 얘는 얘대로 곱하고 사분의 일 여기 사, 사, 아, 십육분의 십이가 되는구나. 곱하기 사 마이너스 A분의 일이고 사 마이너스 B분의 두 개니까 이라고 써주고 사 마이너스 C분의 일은 부등호 방향 변하지 않죠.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 변하지 않고 이 숫자와 이 숫자가 네제곱근 속에 역수관계니까 일이 돼요. 따라서 이제 마지막 결론은 뭐예요? 십육분의 이는 사분의 삼이니까 결론 여기에서 사 마이너스 A분의 일하고 사 마이너스 B분의 이하고 사 마이너스 C분의 일의 값은 부등호 방향 변하지 않지만 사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사다. 이렇게 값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순서대로 해서 얘네들을 풀어나가면 마지막 세 번째 부분에서는 이 부등호의 관계식을 이용하면 값이 나오겠다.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얘네들은 어, 제시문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 핵심 포인트가 되는 것이고요. 두 번째로는 여기 A, E, B, C를 이용해서 얘를 해주는 것이고요. 문제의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니, 아까는 네 개의 양수에 대해서 얘기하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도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씩 더 이렇게 펼쳐주면 이 문제를 푸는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되겠다. 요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서 보면요. 이 식이 포인트가 뭐였어요? 자, 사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이 사 마이너스 비분의 이 더하기 사 마이너스 씨분의 일이 삼분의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걸 보이는 거잖아요. 또 등호 성립할 때 언제 조건이다? 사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과 사 마이너스 비분의 일과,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. 사 마이너스 비분의 일 두 개니까 사 마이너스 씨분의 일일 때 성립한다는 얘기잖아요. 즉 얘가 모두 다 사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이 어? 사 마이너스 비분의 일이 어? 사 마이너스 씨분의 일이 모두 이게 네 개니까 당연히 삼분의 일이죠. 그러면 결국은 뭐가 돼요? 사 마이너스 에이가 삼이죠. 사 마이너스 비도 삼이죠. 사 마이너스 씨도 삼이란 얘기죠. 이렇게 항상 결국은 에이와 비와 씨가 일이다. 이렇게 마무리해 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등호의 성립 조건은 항상 얘네들의 값이, 이거 조심합니다. 이거 두 개짜리예요. 더블이에요. 더블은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얘가 얘네들이 모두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모두 같을 때, 이거일 때 성립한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A, B, C가 일일 때 성립한다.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거 잊지 마셔야 됩니다. 거기 감점됩니다.